페이지를 두 개를 만들고 첫 페이지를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일 페이지 복사 붙여넣기 해서 여기는 이 페이지. 음, 화면 전환 버튼을 바닥글에다가 만들겠습니다. 예, 바닥글 열어가지고 화면 전환 버튼, 그냥 스위치, 비트 스위치 갖다 달고 화면 전환 스위치 클릭해도 똑같이 바뀌어요. 어, 색깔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깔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버튼은 일 번 스위치. 그래서 여기다 뭐 그 명판에다가 일이라고 달아주면 되겠죠. 그래서 두 번째 거는 이 번 스위치, 명판에도 이, 화면 전환 스위치 이 번, 일 번하고 이 번 화면만 달아 놓을 건데, 되셨나요?
마음대로 하세요.
되셨나요? 아직 안 되셨나요? 페이지 두 개 만들고 바닥글에다가 화면 전환 버튼 두 개 배치한 거예요. 됐어요?
네.
두 번째 페이지 가서도 바닥글 버튼 누르시고 화면 당기면은 만들어 놓은 바닥글 올라오죠. 그래서 첫 번째 페이지와 두 번째 페이지 표시해, 표시를 해놓고 바닥글에다가 화면 전환 버튼을 달아 놓은 겁니다.
네.
되셨습니까?
네.
이 번 화면 들어갈 때 비밀번호가 뜨게끔 하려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공통 설정에 가면 보안이 있어요.
아니, 질문 설정. 헐, 못 털었거든.
찾으셨나요?
네.
예, 보안 설정 클릭하면은 보안 기능 사용에다가 체크합니다. 비밀번호는 우선 쉬운 걸로 넣어놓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일일일일 넣어놓겠습니다.
여기 레벨이 일 레벨부터 십오 레벨까지 있는데 만약에 이 레벨로 접속을 하게 되면은 일 레벨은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. 이해되셨나요? 그러니까 권한을 십오 단계까지 줘가지고 위에 높은 단계로 그 비밀번호를 치고 들어가면 나머지 아래에 있는 비밀번호는 다 패스가 되고, 만약에 아래로 들어갔으면 위에 있는 건 못 들어간다고요. 이해되셨나요?
네.
그 밑에 확장 설정 가보면 보안 레벨 소거가 지금 오 분으로 되어 있죠?
네.
어, 보안 레벨 소거 시간을 일 분으로 바꿉니다. 그러니까 일 분 동안은 다시 패스워드를 입력하지 않아도 계속 접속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일 분이 넘어가면 다시 패스, 패스워드를 넣어야 되는 거죠. 이해되셨지요?
네.
확인 누릅니다. 그래서 이 번 화면, 일 번 화면에서 이 번 화면 넘어갈 때 패스워드 창이 뜨게끔 할 건데, 오른쪽 버튼 눌러서 속성 변경 들어가면 밑에 보안 레벨이 있습니다. 찾았나요?
네.
거기에서 일 레벨, 우리 지금 일 번에다가 패스워드를 걸어놨으니까 보안 레벨 일 레벨에다가 일, 아, 숫자, 숫자 일을 써놓고 변경 누르시면 되겠습니다. 되셨나요?
네.
되셨으면 이 상태로 전송해 주십시오. 화면 전송 둘 중에 한 명씩만.
네.
우리 프로젝트 속성에다가 아이피 안 넣었죠?
네.
원래는 아이피 이건 안 넣어도 터치 자체에서 이루어진 일이라서 상관없는데 세팅하고 뭐 재전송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피엘씨랑 통신 안 되면은 거기 동작이 안 돼요. 그래서 아이피 넣으시고 다시 전송하십시오.
메로나.
접속기기 설정.
네, 접속기기 설정했습니다.
선생님, 이거 에러 뜨는데 왜 그럴까요?
네. 터치요. 잠깐만요. 일단 이거 앞에 앞에 보시면은 지금 이제 일 페이지가 떠 있는데 이 페이지 넘어갈 때 이렇게 패스워드 창이 뜨죠.
예.
그래서 아까 저 지정해 놓은 패스워드를 입력을 하면 어, 해당 페이지로 넘어갈 때 보안 기능을 써서 넘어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뭐 일반 사용자한테는 보여주기, 아, 보여주고 싶지 않은 페이지 뭐 이런 거를 만들어 놨다가 어, 패스워드 집어넣으면 화면 넘어가게끔 그런 용도로 쓸 수가 있습니다. 이해되셨죠?
예.
지금은 이제 일 분 소거가 안 됐기 때문에 그냥 바로 넘어갑니다. 지금은 넘어가고 일 분이 지나면 다시 또 패스워드를 입력을 해야 돼요.
없네.
네, 지금, 지금 제가 아까 이 페이지 나온 게 한 일 분 정도 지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번 페이지 나오면 다시 넣으라고 나오죠.
일 분 동안.